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홈케어 피부관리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저도 이제 30대에 들어서니까 예전처럼 피부관리를 안 하면 금방금방 피부가 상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렇다고 피부과에 가기에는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닙니까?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MTS 홈케어 디데이샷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MTS라고 들어보셨나요? 우리 피부에 기미 잡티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멜라닌 때문인데요. 그런데 이 멜라닌에 EGF를 넣으면 놀랍게도 하얘진다고 해요. 그래서 피부 관리할 때도 EGF를 사용해주면 기미 잡티 관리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이 EGF를 피부 속에 깊숙이 침투시켜주는 게 바로 MTS 케어인데요. MTS는 피부에 미세한 구멍을 내서 그 속으로 유효 성분을 흡수시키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세포를 위로 보내서 재생시키는 피부케어 방법입니다. 이 앰플 캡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포이드는 좀 말랑말랑한 재질이에요. 몸통을 잘 잡고 캡을 씌워줍니다. 그 다음에 피부에 골고루 도포해주면 됩니다. 효과를 최대한 받기 위해서는 이거 한 통을 다 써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앰플이 한 번에 바르기에는 양이 꽤 많기 때문에 세네 번에 나눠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MTS를 사용해서 앰플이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롤링해줍니다. 피부에 골고루 스며들 수 있도록 여러 방향으로 롤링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. 너무 강하게 하면은 피부에 큰 상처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롤링을 해줘야 합니다.
피부에 어느 정도 자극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고 이게 부위별로 느껴지는 자극도 좀 다르기 때문에 강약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마스크를 붙여서 바로 피부 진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냉장고에 있던 팩이 아닌데도 즉각적으로 피부가 싹 시원해지는 게 느껴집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진정 케어를 해주고 있고요. 이 마스크는 10분에서 15분 뒤에 떼어주시면 됩니다. 사용 직후 굉장히 피부가 부들부들해진 느낌이 들어요. 당장 눈에 띄게 기미 잡티가 막 옅어졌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정말 요거 사용하기 전에는 피부가 거칠거칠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요 MTS 케어를 하고 나니까 피부 결이 정돈된 게 느껴집니다. 피부 턴오버 주기인 28일마다 사용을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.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기미 잡티 케어, MTS 홈케어 디데이샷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